네, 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실험을 하나 해봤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AI 중 하나인 구글 제미니가 XRP가 언제쯤 1만 달러에 도달할지 직접 예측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진짜 충격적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코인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거나 지금 XRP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은 절대 건너뛰면 안 됩니다. 저는 제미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XRP 3개월, 6개월, 12개월 가격 전망을 알려줘. 그리고 XRP가 1만 달러에 도달할 시점은 언제야? 그 대답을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글 제미니가 뭔지 간단히 좀 설명해 드릴게요. 제미니는 구글 딥마인드에서 개발한 초거대 AI 모델입니다. 텍스트, 이미지, 코드, 오디오, 비디오까지 모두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는 multimodal AI죠. 그리고 실제로 코인 분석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현재 XRP 시세, 영상 촬영 시점 기준으로 XRP는 약 3달러 수준이고요. 시가총액은 1,780억 달러, 즉 전세계 암호화폐 중 3위권입니다. 물론 영상 보실 때쯤에는 가격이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제미니에게 요청한 시나리오, 제미니는 4가지 시나리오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는 약세 시나리오, 시장이 꺾이는 경우, 두 번째는 중립, 박스권을 유지하는 경우, 세 번째는 강세 시나리오, 상승장이 시작되는 경우, 네 번째는 현실적 시나리오, 현재 상황을 기반으로 한 예측. 이 예측은 단순히 감정적인 전망이 아니라 기술적 분석, on-chain 데이터, 시장 심리, 거시경제 요인을 모두 반영해서 산출한 결과입니다. 3개월 전망, 약세 시나리오 1.85달러. 시장 전반이 하락하면 XRP는 주요 지지선 2.77달러를 깨고 이전 사이클의 하단 구간을 다시 테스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중립 시나리오, 현재처럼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흐름을 이어간다는 전망입니다. 강세 시나리오, XRP 현물 ETF 승인, ODL 파트너십 확대 등으로 강력한 알트 시즌이 올 경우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ETF 승인 기대감이 반영될 경우 단기적으로 5달러대까지는 무난히 가능하다는 계산입니다. 만약 지금 XRP가 330개, 약 100만 원어치를 들고 있다면 6.5달러씩 117% 수익, 4.85달러씩 62% 수익입니다. 딱 3개월 만에요. 다음은 6개월 전망인데요. 약세 시나리오 1.55달러. 글로벌 유동성 축소나 경기 침체가 올 경우입니다. 중앙은행 정책 전환, 부채 위기 등 리스크가 반영될 수 있죠. 시장 전체 흐름을 따르며 XRP도 점진적으로만 상승. XRP ETF 승인, CBDC 발표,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FOMO가 동시에 일어날 경우 6개월 뒤 XRP ETF가 승인되고 CBDC와 연결되는 순간 실제 기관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12달러 도달 시 313% 수익, 6.75달러 도달 시 125% 수익입니다. 즉 6개월 안에 2배 이상 성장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다음은 12개월 전망입니다. 약세는 0.75달러고요. 미국 연준의 급격한 금리 인상, 경기 침체 혹은 대형 거래소 해킹 같은 black swan 이벤트가 발생할 경우 최악의 경우라고 볼 수 있고요. 중립 시나리오입니다. ETF 불발, ODL 채택 속도가 느린 경우 시장 전체의 점진적 상승만 반영되는 가격입니다. 강세 시나리오입니다. 전 세계 주요 국가에서 CBDC 확산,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자산이 탈피되는 상황, 그리고 리플이 각국 디지털 화폐를 연결하는 핵심 플랫폼이 될 경우입니다. 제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XRP는 단순한 송금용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진화할 것이다. ETF 시장의 성숙, 기관 투자자 유입, 그리고 CBDC 실험 성공이 동시에 일어나게 되면 7.5달러라는 보수적 목표, 15달러는 실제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렇다면 XRP가 1만 달러에 도달하는 시점은 언제냐고 물어봤는데요. 제미니의 대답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2030년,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가 XRP 중심으로 재편되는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XRP가 단순한 송금용 코인이 아니라 전 세계 은행 간 결제 인프라로 자리잡기 위해선 금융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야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기간이 아니라 여러 해에 걸친 글로벌 금융구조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구조 변화 단계 같은 경우엔 XRP 중심 글로벌 시스템, 주요국 CBDC 연동, 기관 투자 본격화, ODL 확대, 그리고 현재는 송금 코인 단계, 이렇게 5가지 단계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이 모든 예측은 참고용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꾸준함이죠. 지금 이 변곡점에서 준비된 사람만 다음 사이클의 수혜를 받게 될 겁니다. 준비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첫 번째는 지속적인 학습, 두 번째는 분산 투자, 그리고 세 번째는 감정관리, 네 번째는 커뮤니티 참여 이렇게 있고요. 투자 전 체크리스트 같은 경우 손실 감내 능력을 확인하고 투자 목표 설정, 리스크 이해, 다양한 의견 참고 이렇게 했겠습니다. AI 분석 같은 경우에 과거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하지만 미래를 확정적으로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투자 결정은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사이클을 반복합니다. 지금 준비된 사람만이 다음 상승 사이클에서 진정한 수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타이밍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한민아 텔레그램 커뮤니티 한번 오셔서 실시간 시황과 저희 단타 타점 포지션 전략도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 통해서 행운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